다양한 정보로 마음의 풍요를 만드는 포효 세상입니다. 같이 달려요.
저는 지금 우리나라에는 의자왕 묘가 없다 이렇게 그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. 어, 우리 지금 여기 예에 제가 가고 있는 데는 의자왕 묘, 그리고서는 그 옆에는 에, 그리고 의자왕의 장남 부여융의 묘가 있는 그런 장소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어, 여기에 계시는 분이 의자왕인데, 의자왕은 여기 지금 에, 소정방의 십삼만 대군이 어, 부여로다가 들어옴으로써 어, 개전 구 일 만에 어, 일단 어, 의자왕의 둘째 아들 부여태에게 에, 어, 궁궐 수비를 맡기고, 그리고서는 어, 웅진성으로다가 피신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웅진성으로 가서 어, 이 차 방어선을 구축하려 이렇게 하였으나, 웅진성의 성주 예식진이라는 그 장수가, 그 예식진은 어, 거기에서 그 이 대에 걸쳐서 좌평을 지낸, 지금의 좌평이라고 하면은 장관격인 거죠. 장관. 어, 그리고 상좌평 하면은 지금의 이제 국무총리격인데, 좌평 하면 다 거기에 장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그런 그 예식진이가 어, 지키고 있었던 그런 그 성에서 개전 어, 육 일 만에 웅진성에서 돌연 의자왕이 항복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이제 그것이 지금 후대의 항복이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, 그것은 항복이 아니라 예식진이가 의자왕을 잡아서 어, 소정방에게 바쳤다, 이런 그 얘기가 있습니다. 그거는 어, 조선 상고사를 지은 신채호 선생님의 그 상고사에도 그 문을 기록이 돼 있는 얘기, 이야기고, 삼국유사에도 이제 기록이 돼 있는 그런 그 사항이라고 합니다. 그러고 보면은 어, 사실 그 예식진이 같은 경우에는 이 대에 걸쳐서 어, 지금 어, 좌평까지 지낸 그런 그 큰, 어, 인물의 집안이 에, 싸워보지도 않고 개전 육 일 만에 에, 항복을 했다는 것은 참 말이 안 되는 얘기지요. 어, 그래서 저는 그 예식진 얘기가 나오면 항상 아, 울분을 예, 좀 아, 토합니다. 그 당시에 이제 문무백관을 비롯해서 백제의 인들이 만 이천팔백구십오 명이 당나라에 이제 끌려갔던 어떤 치욕을 겪었고, 그리고 여기에 살고 있던 그 백제 유민들은 어, 신라나 뭐 어디 그 당나라에 상당히 굴욕적인 삶을 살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예식진이는 어땠습니까? 아, 당나라의 그 황제가 칭송하기를 중국의 한나라 김일제보다 더 높은 공을 그 했다고 치하를 했다고 하니요.
그리고서 이제 당황제의 그 충신으로 변신한, 어? 어, 이 예식진이는 당나라에서 대당 좌우비 대장군 칭호를 받고 그 화려한 삶을 그 살았던 것입니다. 그러니 이 국가의 존망이 어떻게 되던, 어? 주군을 잡아서 바칠 정도였었고, 그리고서는 백성들이 어떻게 되든 이 사람한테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. 나만 잘 살으면 됐던 거죠. 나만 잘 살으면. 그랬던 사람이 이 예식진이다, 이렇게 이 저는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여기가 의자왕 아, 묘, 그리고서 여기 지금 부여융 그 의자왕의 장남 묘 이렇게 있습니다. 의자왕 묘는 그 이천 년에 이제 중국 북망성에서 이제 고운을 모셔와서 부여 능산리 왕릉에 이렇게 안치를 했는데 천사백삼십팔 년 만에 고국인 백제로다가 돌아오게 된 것이지요. 아, 참 그러고 보면은 그 당시에 그 너무나도 급속도로다가 그 준비할 겨를도 없이 백제는 패망하고 말았던 것이지요. 여기서 조금 그 예식진이가 더 버텨줬다고 한다면은 다른 그 성이나 뭐 이런 데들이 다 그대로다가 살아있는 그 상황이었었고, 어, 또 그리고서는 게릴라 전술이 계속 이어지고 그 뭐 붙들려 패망하면서도 그 게릴라 전술이 이어졌으니까요. 어, 그리고서 어, 저는 그 뭐 지금 그 백제가 패망한 것을 그걸 가지고 해서 얘기하는 꼭 그것은 아닙니다. 아, 사람으로서 지켜야지 도리를 될 도리, 또 나라를 생각하는 그런 그 마음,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참 안타까운 부분은 예식진이가 아, 그렇게 에, 쉽사리 주군을 잡아서 바침으로써 백제는 멸망하게 되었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 그 백제 곳곳에서는 어, 부흥군들이 일어났었고, 또 그리고서는 게릴라 전술을 통해서 아주 조금만 시간을 끌었으면 아, 여기 들어와 있던, 또 뭐 여기 멀리까지 들어오면은 어, 물자를 조달하고 뭐 이게 불, 불편하다 보니까 아, 항상 어려움을 겪지요. 지금처럼 뭐 빠른 수, 수송 수단도 없었고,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고전을 면치 못하고 물러갔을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, 에, 아무래도 그것은 시대가, 시대의 어떤 운명이 그렇게 백제를 에, 멸망의 도가니로 밀어놓은 것이 아닌가, 이렇게 저는 그 바라보고 있습니다.
어느 시대나 아픔은 있고, 그리고서는 그 아픔을 기반으로 또, 또 한 문화가 형성이 되고 이렇게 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그런 것들이 또 내려오고, 또 뭐 신라는 또 우리 민족 아닙니까? 고구려도 다 우리 민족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때의 어떤 시대상으로 봤을 때에 어떤 사람이 좀 정말로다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이런 그 일을 했던, 차라리 예식진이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그 성에서 싸우다가 전사를 했어야 저는 맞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싸워보지도 않고서 그냥, 어, 왕을 잡아서 소정방에게 바쳤다는 것은 사실 있을 수 없는 이야기다. 저는 끝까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의자왕묘는 이천 년 중국 북망산의 고혼을, 그러니까 거기 그 북망산에 의자왕이 모, 모, 묻혀있던, 어, 거기에 흙을, 에, 좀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해서 지금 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의자왕하고 부여융하고 그쪽 묻혀있던 그 자리, 지금은 뭐 누가 돌보지도 않고 뭐 그렇게 하기 때문에, 어, 실제 그렇게 무덤의 흔적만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도 다행스러운 것은, 어, 이쪽 그 부여군에서, 어, 의자왕의 그 고운이라도 모셔오자 이렇게 해갖고서 혼을 모셔오는 그런 행사를 치르면서, 어, 북망산 의자왕 지신대에서 흙을 조금, 어, 조금씩 이렇게 떠가지고 그래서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 그 상여 행렬을 통해서, 어, 저렇게, 예, 묘를 만들어 놓은 것으로, 어, 알고 있습니다. 어, 참 늘 그 역사는 우리의 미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우리나라를 지키고 또 타 민족에게 굴욕을 당하지 않는 그러한 부강한 나라를 만들 수 있느냐 하는 이런 것이, 예, 우리는 역사를 보고서, 어, 배움을 얻습니다. 이런 점에서 역사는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, 좋은 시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